자, 연속하는 세 홀수의 합이 이십삼보다 크다. 연속하는 세 홀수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지. 자, 홀수를 한번 써보면 일, 삼, 오, 칠 이렇게 나가는 거잖아. 자, 얼마씩 커지지? 자, 이만큼씩 커지잖아. 자, 그러면 맨 앞에 있는 제일 작은 수, 제일 작은 수를 x라고 놓는다고 하면 그 다음 수는 그거보다 이가 더 커야겠지. 그리고 가장 큰 수는 그거보다 사가 더 클 거야. 그래서 연속하는 세 홀수를 이렇게 일단은 정해줘야 돼. 자, 이때 이제 읽어보면 연속하는 세 홀수의 합이라고 했어. 그러면 자, 이 세 개를 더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 연속하는 세 홀수를 더해주자고. 자, 이 연속한 세 홀수의 합이 이십삼보다 크다. 이십삼하고 비교했을 때 그거보다 크다. 자, 이렇게 정해주면 되겠지. 자, 그럼 x가 몇 개? x가 세 개. 삼 엑스 더하기 육. 자, 얘가 이십삼보다 크다. 자, 삼 엑스는 자, 육이 넘어가면 육을 빼주면 십칠이 되겠지. 자, 삼으로 나눠주면 자, x는 삼분의 십칠보다 크다. 자, 삼분의 십칠. 삼분의 십칠이라는 건 약 삼, 육, 십팔, 육 점 땡땡땡인 거잖아. 그럼 자, 육 점 땡땡땡보다 큰 홀수를 생각하면 되겠지. 홀수. 그럼 홀수는 누구야? 칠이겠네. 칠. 어, 그러면 제일 작은 수가 누구? 칠인 거지. 그럼 칠부터 그 다음 수는 구가 되겠고, 그 다음 수는 십일이 되겠지. 그러면 이게 얼마냐? 십육. 십육이 얼마? 이십칠이 되겠네. 다시 십육. 십육이면 이십칠. 자, 세 홀수의 합이라 했으니까 자, 세 홀수의 최소값은 이십칠이다. 자, 역에서 기차를 기다리는데 어, 출발하기까지 한 시간 삼십 분의 여유가 있어. 자, 이 시간을 이용해서 물건을 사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자, 여기 역이 있는 거고, 자, 역으로부터 상점까지, 상점이 있는 거지. 자, 여기 상점까지 자, 갔다가 오려고 하는 거야. 갔다가 어, 역에서 상점까지 최대 어디까지 갈 수, 갈 수 있냐 이 말이지. 자, 가는 거리, 자, 갈 때 거리도, 갈 때 거리도 X. 자, 올 때, 올 때도 마찬가지 똑같이.
올 때 거리도 마찬가지 x가 될 거고, 걷는 속력은 사 킬로미터라고 했으니까 자, 속력은 사 킬로미터 per hour. 밑에도 마찬가지 속력은 사 킬로미터 per hour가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얘기가 되는 거냐면 이런 거지. 어, 일단 거속시를 좀 알아야 될 거고, 자, 시간을 구하려고 하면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면 돼. 근데 여기 지금 어, 한 시간 삼십 분 내에 갔다 오려고 하는 거니까, 자, 가는데 걸린 시간이 있을 거고, 그리고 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을 거야. 그 다음 뭐 물건 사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겠지. 자, 물건 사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어. 자, 이걸 다 합친 게 한 시간, 한 시간 삼십 분. 자, 한 시간 삼십 분 이내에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지. 한 시간 자, 삼십 분 이내니까 자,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될 거야. 자, 그러면 갈 때 걸린 시간, 거리는 x고 속력은 사니까 여기 사분의 x가 가는데 걸린 시간, 마찬가지 오는데 걸리는 시간도 사분의 x가 될 거고, 자, 물건 사는데 얼마 걸렸냐면 물건 사는데 십오 분 걸리는데, 자, 여기를 십오 분이라고 쓰면 안 되고 시간 단위를 맞춰야 된단 말이야. 시간으로. 그럼 십오 분은 육, 어, 십오 분을 시간으로 고치려면 육십 분의 십오야. 십오를 육십으로 나눠줘야 돼. 자, 그럼 이게 총 걸린 시간이고, 자, 이 총 걸린 시간이 한 시간 하고도 삼십 분도 마찬가지, 어, 삼십 분을 시간으로 고치면 육십 분의 삼십이야. 자, 요걸 풀어주면 되는 거란 말이야. 요걸. 자, 이때 여기, 어, 육십 분의 십오를 약분을 해주면 이게 사분의 일이 될 거고, 육십 분의 삼십은 약분해주면 이분의 일이겠지. 해서 요거를 좀 정리해서 다시 쓰면 사분의 x랑 사분의 x를 더하면 사분의 이엑스니까 이분의 x가 될 거고, 자, 거기다가 사분의 일을 더한 게, 자, 여기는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잖아. 요거는 이분의 삼인 거지. 여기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정리할 수 있을 거야. 자, 다음 요 이제 부등식을 풀면 돼. 자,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누굴 곱한다? 자, 사를 곱했겠지. 이렇게 사를.
그래서 약분 처리해주면 자, 이 엑스가 됐고 여기가 일이 됐고 자, 여기는 육이 됐겠지. 자, 그럼 이 엑스는 오보다 작은 거고 자, x는 이분의 오보다 작은 거지. 자, 그럼 이분의 오라고 하는 건 이 점 오잖아. 이 점 오. 그러면 최대 몇 킬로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까지 갔다가 올 수 있는 거지. 이 점 오 킬로미터 이내. 자, 다음 민수 일개 일부분인데 민수 할머니의 통화 시간이 몇 분 미만일 때, 민수 할머니의 통화 시간이 몇 분 미만일 때 B 요금제보다 A 요금제를 선택하는 것이 유리하냐. B 요금제랑 지금 A 요금제를 비교해 보겠다 이 말이네. 할머니께서 휴대전화기를 구입하시는 것을 도우려고 자, 통신회사에 갔어. 요금제를 알아봤더니 A 요금제는 자, 기본 요금이 만 원이고, 기본 요금이 만 원이고 거기에 일 분당 자, 삼십오 원의 통화료가 붙네. 근데 B 요금제는 어, 기본 요금은 만 오천 원이고 기본 요금이 좀 더 비싸네. 단 어, 일 분당 통화요금이 좀 싼 거지. 이때 어떤 요금제가 더 좋을지 A 요금제가 할머니께 유리하다고 생각하여 A 요금제가 할머니께 유리하다고 생각하여 A 요금제를 결정하였는데, 자, B 요금제보다 A 요금제를 선택하는 것이 유리하려면 어, 할머니의 통화 시간은 몇 분 미만일까? 자, 한번 그럼 A 요금제랑 B 요금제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 자, 여기 A 요금제, 여기 자, B 요금 비교를 한번 해보면, 자, A 요금은 기본 요금이 만 원이야. 기본 요금이 만 원이고, 자, B 요금제는 자, 기본 요금은 더 비싸. 하지만 A 요금에 비해서 일 분당 통화료가 더 낮겠지. 자, 할머니가 통화를 X분 한다고 하자. 그러면 A 요금제에서는 자, 기본 요금에다가 추가로 일 분당 삼십오 원이 붙는다 그랬으니까 삼십오 엑스가 추가가 될 거고, 자, B 요금제에서는 자, 일 분당 십오 엑스가 추가가 될 거야. A 요금제가 더 유리하다라고 해서 선택을 했잖아. 그러면 A 유리, A 요금제가 더 유리하려면 B 요금제가 더 비싸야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럼 B 요금제가 더 비싸지는, 비싸지는 관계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B 요금제가 비싸지기 전까지만 A 요금제를 사용하면 A 요금제를 선택하게 잘한 거겠지. 자, B 요금제가 더 비싸지는 X분을 구해주면 돼. 자, 그럼 다음 문제를 풀면 이제 요 방정식을 풀면 될 거야.
자, 삼십오에서 십오를 빼주게 되면 자, 이십 엑스가 됐을 거고, 자, 이게 만 원이 넘어가면 여기 뭐가 되냐면 오천 원이 되는 거지. 오천 원. 자, 그럼 이십으로 나눠주면 일단 공 하나 지었어. 이 엑스는 오백이 되고, 자, x는 자, 이로 오백을 나누면 어떻게 돼? 이백오십 분. 이백오십 분보다 작으면 A 요금제가 유리한 거고, 이백오십 분보다 더 크면 B 요금제가 유리한 거겠지. 지금 A 요금제가 더 싼 거를 따지는 거란 말이야. 이백오십 분보다 적으면 A 요금제가 더 싼 거고, 이백오십 분보다 많으면 B 요금제가 더 비싼 거겠지. 그러니까 A 요금제는 이백오십 분까지만 살 때 유리한 거야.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고구마하고 한 개에 삼백 원 하는 감자를 합쳐서 몇 개를 샀냐면 이십 개를 샀어. 이십 개를. 자, 그래서 전체 금액이 칠천 원 이하, 칠천 원 이하가 되게 하려고 해. 이때 고구마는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냔 말이야. 그럼 고구마의 개수를, 내가 궁금한 거는 고구마의 개수니까, 자, 고구마의 개수를 엑스 개라고 놓겠지. 그러면 감자의 개수는 어떻게 하냐 이 말이야. 감자의 개수는, 자, 둘이 합쳐서 스무 개를 샀으니까, 자, 전체 개수에서 자, 고구마의 개수를 빼준 게 이게 감자의 개수겠지. 자, 이렇게 설정이 들어가면 이제 가격은 고구마는 하나에 오백 원 하니까, 자, 고구마의 가격은 오백 엑스가 될 거고, 감자의 가격은 한 개에 삼백 원인데 감자는 몇 개를 사냐면, 자, 전체 이십 개에서 고구마의 개수를 뺀 것만큼 산다 이 말이지. 그래서 전체 가격이 자, 칠천 원, 칠천 원 이하가 되게 해달라. 그래서 다음 부등식을 풀면 될 거야. 자, 그럼 지금 여기 봤더니 자, 공 두 개씩 자, 지워도 될 것 같아. 그럼 좀 쉽겠지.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오 엑스가 됐고, 자, 요 삼을 이렇게 분배를 하면 되겠지. 자, 분배를 하면 어, 육십이 됐고, 여기 삼 엑스가 됐어. 여기는 자, 칠십이 됐고, 자, 오 엑스에서 삼 엑스를 빼주면 자, 이 엑스가 될 거고, 자, 육십을 넘겨주면 얼마가 되냐면 십이 되는 거지. 그럼 x는 얼마? 아, 최대 몇 개까지? 최대 다섯 개까지 살 수 있구나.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밑변의 길이가 육이고, 어, 밑변의 길이가 육인 삼각형의 넓이를 사십 이상, 사십이 이상 하려면 삼각형의 높이는 어떻게 되느냐. 자, 삼각형을 좀 하나 그려보지. 자, 이렇게 삼각형을 하나 그려보고, 어, 높이를 하나 표시해 볼게. 자, 이렇게 높이를 표시해 보면 될 것 같고, 자, 밑변의 길이가 얼마? 육. 밑변의 길이가 육인 상태고, 자, 높이를 모르니까 높이는 x. 근데 이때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냐면 삼각형의 넓이가 사십이야. 네, 사십이 이상이 되게끔 해달래. 뭐 공식에다 갖다 집어넣기 하면 되겠지. 자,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예, 나누기 이분의 일을 해주면 되니까, 자, 밑변이 육이고, 자, 높이가 x고, 자, 거기에 이분의 일을 하면 그 넓이가 사십이랑 비교했을 때 사십이보다 뭐하게 크게 해달라. 뭐 이거 풀면 되는 거잖아. 어렵지 않지? 자, 이 약분하면 삼 엑스가 될 거고, 자, 삼 엑스가 사십이보다 크면 되니까, 자, x는 어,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즉 높이는 십사 이상이면 되겠다. 이렇게 되겠다. 그 다음에 자, 집 근처 가게에서 한 개에 팔백 원인 음료수가, 자, 할인 매장에서는 좀 싸. 오백 원이야. 집 앞에서는 팔백 원이고 할인 매장에서는 오백 원인데, 단 할인 매장까지 가려면 천육백 원이라는 교통비가 있어. 자, 이때 음료수를 몇 개 이상 사야 할인 매장에서 사는 게 유리하냐 이 말이지. 아니, 만약에 하나를 산다라고 하면 교통비 천육백 원을 부담해서 할인 매장까지 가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럼 도대체 몇 개를 사냐? 몇 개? X개. 자, X개를 살 때, 자, 집 앞에서는 한 개에 어, 팔백 원이니까 집 앞에서 사는 가격은 팔백 엑스일 거야. 그리고 할인 매장에서 사는 가격은 오백 엑스가 되겠지. 근데 할인 매장까지 가는 데는 뭐가 필요하냐면 교통비를 감안을 해야 돼. 그럼 교통비를 감안하고도 만약에 더 누가 이 할인 매장에 가는 게 더 싸다면, 즉 집 앞에서 사는 것이 뭐하다면 더 비싸다라고 하면, 즉 할인 매장이 더 싸다라고 하면 할인 매장으로 가는 게 맞겠지. 그 다음을 풀면 된다. 자, 오백 엑스가 넘어오면 삼백 엑스가 되는 거고, 자, 이게 천육백 원이 되는 거지. 자, 콩 두 개를 지워줘도 될 거고, 그럼 x는 삼분의 십육이 나오지. 자, 삼분의 십육이라는 건 삼분의 십육, 삼, 오, 십오. 자, 오 점 땡땡땡 정도 되는 거니까, 자, 다섯 개를 사는 건 유리하지가 않지. 다섯 개가 넘어야 되니까 여섯 개. 여섯 개부터 어, 할인 매장에서 사는 게 유리한 거지.
자, 놀이동산 입장료. 놀이동산 입장료는 한 사람당 얼마냐면 육천 원이야. 육천 원. 근데 오십 명 이상, 오십 명 이상의 단체에게는 입장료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대. 그럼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라는 건 얼마의 가격에 들어가는 거냐면, 어, 할인, 할인, 할인하는 가격이 육천 원에 자, 백분의 이십만큼을 할인해 주는 거니까, 즉 얼마를 할인받을 수 있는 거냐면 이육십이, 천이백 원을 할인받는 거지. 그러면 오십 명 이상의 단체는 천이백 원이 빠진 얼마? 사천, 한 사람당 사천팔백 원에 들어가는 거야. 자, 그러면 내가 가온, 내, 내가 현재 오십 명 미만이야. 오십 명이 아니야. 육십, 오십 명이 안 돼. 하지만 차라리 내가 잘 봤더니 오십 명이 안 돼서 육천 원씩 들어가고, 육천 원씩 들어가야 되는 건데, 오십 명이 안 되기 때문에 육천 원씩 들어가야 되는 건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차라리 오십 명의 단체 입장권 가격을, 오십 명의 단체 입장권 가격을, 어, 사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거든. 자, 오십 명이면 얼마가 들어가는 거냐면 오십 곱하기 사천팔백 원 아니야. 자, 이걸 계산해 보면 오팔 사십이지, 오사 이십, 이사공에다가 공 뒤에 공이 세 개 더 붙어야 되니까 이십사만 원이야. 내가 오십 명이 안 돼서 육천 엑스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가격이 만약에 이십사만 원보다 만약에 더 크다라고 하면 차라리 이십사만 원을 주고 오십 명짜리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게 더 유리하다라는 거지. 그럼 이걸 풀어주면 되는 거야. 자, 오십 명이 안 돼서 육천 원씩 내고 들어가느니 차라리 몇 장을 버리더라도 오십 명짜리 단체 입장권을 사겠다 이 말이야. 왜냐? 오십 명짜리 단체 입장권이 이십사만 원인데 그 이십사만 원이 육천, 육천 원씩 내는 것보다 싸다라고 하면, 이게 더 싸다라고 하면 이걸 선택하는 거 아니야. 자, 양변에 공 세 개씩 지워지고, 자, 다음을 계산을 해보면 육 엑스가 이백사십보다 크고, 자, 육으로 나눠주면 육, 사, 이십사. 자, 사십 명 이상이기만 하면, 사십 명을 넘기기만 하면, 그러면 단체 입장권 열 장을 버리더라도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게 더 낫다 이 말이야. 몇 명 이상일 때 사십 명 말고 몇 명부터 사십일 명, 사십일 명 이상부터 가능한 거지. 사십 명까지는 아닌 거지. 왜냐면 여기 등호가 없으니까. 자, 지은이는 어느 쇼핑몰에서 단체 모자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이 쇼핑몰에서는 구입 가격에, 자, 구입 가격에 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쿠폰이 있어. 구입 가격에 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쿠폰이 있고, 또 다른 쿠폰은 구입 가격에서 무조건 팔천 원을 할인해주는 쿠폰이 있는데, 자, 둘 중에 누구를, 모자를, 어, 모자 가격이 오천 원일 때 지은이가 최소 몇 개 개의 모자를 구입해야 어, 십 퍼센트짜리 할인 쿠폰을 사용하는 것이 더 유리하냐 이 말인 거지. 자, 무슨 말이냐면, 자, 구입 가격의 십 퍼센트를, 자, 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쿠폰이 있고, 전체 금액의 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쿠폰이 있고, 자, 다른 하나는 자, 무조건 몇 개를 사든 무조건 몇 개를 사든 전체 금액의 자, 팔천 원을 빼주는, 팔천 원을 빼주는 쿠폰이 있는 거야. 그럼 적게 살 때는 이 팔천 원짜리 예를 하나를 살 땐 십 퍼센트 할인 받는 것보다, 왜냐면 모자가 오천 원이니까 십 퍼센트 할인 받으면 오천 원이야. 근데 차라리 팔천 원, 팔천 원을 빼주는 게 유리한 거잖아. 하나를 살 땐. 그럼 도대체 몇 개 이상을 사야 십 퍼센트를 할인 받는 게 더 유리할 건가? 그럼 십 퍼센트 할인 받았을 때의 가격과 팔천 원을 뺐을 때의 가격을 비교했을 때, 자, 십 퍼센트 할인을 받는 가격이 더 싸면 십 퍼센트 할인을 받는 거겠지. 자, 자, 그러면 자, 오천 원짜리를 사는데, 자, 오천 원짜리를 사는데, 자, 내가 몇 개를 살 거냐면 X개를 살 건데, 일단 십 퍼센트를 할인받았다라고 치면, 어, 오백. 내가 X개를 샀을 때 전체 가격은 오천 엑스야. 그지? 오천 원짜리 X개를 샀을 때 전체 가격은 오천 엑스인데, 자, 거기서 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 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대. 그 얘기는, 음, 그, 내가 얼마를 주고 사는 거냐면, 어, 백분의 구십, 그러니까 십 퍼센트를 할인해 주면 사는 가격은, 잠깐만, 그래, 십 퍼센트 할인 가격을 따져도 되겠구나. 십 퍼센트 할인 가격. 자, 전체 금액이 오천 엑스인데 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면 그 할인 가격은 거기다가 백분의 십을 곱한 게 이게 할인 가격이겠지. 근데 이 할인 가격이 만약에 팔천 원하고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크면, 이 할인 가격이 더 크다라고 하면, 이 가격이 더 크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걸 선택하는 게 맞는 거잖아. 그 전체 금액이 오천 원인데 거기에 십 퍼센트를 할인 가격, 할인받은 금액이 이거야. 그거랑 누구를 비교했을 때, 팔천 원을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크다라고 하면 당연히 십 퍼센트 할인짜리 쿠폰을 사용하겠지. 자, 이걸 풀어보면, 자, 여기 자, 백이니까 자, 공 두 개를 지우자고. 자, 공 두 개를 지우면 오십에다 십을 곱하면 얼마가 되냐면 오백 엑스가 되겠지. 오백 엑스가 팔천 원보다 커지는 상황을 확인해야 되니까 다시 공 두 개를 지우면 오 엑스가 팔십보다 큰 상황이고, 자, X는 오로 나눠주면 오, 일은 오, 오, 육, 삼십, 즉 열여섯 개보다 더 많이 사면 그럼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사는 게 더 많은, 많이 할인을 받는다. 즉 몇 개, 몇 개 이상, 열일곱 개 이상 사야겠지. 열일곱 개 이상 사야 된다 이 말이야. 까지.